집에서 뒹굴뒹굴한 지 13일째. 야, 니네 인간도 아이가. 집에만 박혀있고. 엄마한테 공짜로 얻어맞았습니다. 뭐 할 게 없을까 고민하다가
俺は人間をやめるぞ。
<clears throat> 어쨌든 그래서 나만 몰랐던 팁 몇 가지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자리 확인. 경유지대는 많은 분들이 알고 있듯 미니맵 확대 버튼을 누르면 다른 유저가 있나 없나 확인이 가능합니다. 저도 당연히 몰랐습니다. 그런데 모라세의 트리에페라던가 보다 넓은 맵을 가게 되면 미니맵은 최대 크기인데 다른 유저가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때는 파티창을 열고 파티 찾기나 추천 파티원을 확인하면 간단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몬스터파크. 몬스터파크는 각 요일마다 유니크 보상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것도 모르고 농땡이 피웠는데. 그래서 열심히 몬파를 돌고 상자를 잔뜩 모았습니다. 세 번째, 옥션. 옥션 들어가서 반지나 펜던트를 구경할 때 내가 끼고 있는 아이템이랑 비교하고 싶은데 내 아이템은 하나밖에 정보가 안 나오잖아요. 내가 뭐 착용하고 있더라. 멍 때리다 옥션 나가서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같이 기억하지 못하는 분들에게 꿀팁이 있습니다. 먼저 아이템에 마우스를 갖다 댑니다. 그 다음 마우스 휠로 딸깍딸깍 클릭하면 착용하고 있는 반지나 펜던트 전부 확인이 가능합니다. 단점.
네 번째, 그 외 민트 초코 팁. 유니온 캐릭터를 육성할 때는 1인 길드를 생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길드 레벨 3만 찍어도 배울 수 있는 스킬이 있기 때문에 1티모만큼 경험치를 더 먹을 수 있습니다. 지구방위본부 스토리 퀘스트 도중 장애물 피하는 맵 카메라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아니, 내가 36캐릭을 퀘스트 깨면서 다 피해 다녔는데 작동을 안 해? 배고픈 무토. 물 밑으로 잠수하면 그쪽 방향 위칸으로 순간이동합니다. 캐시 샵에서 저장한 내 코디 자세 변경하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